이번 영상은 설치부터 수익을 만들기까지 한 번에 모아 핵심만 편집하여 빠르게 모든 부분을 보실 수 있게 만든 영상입니다. 순서는 설치 and 가입 방법, 코드페이 사용법, 투자하기, 사용법, 투자 성공 노하우입니다. 설치 및 회원 가입. 링크 주소로 접속합니다. 파일 열기로 압축 파일을 열고 마우스 오른쪽으로 실행을 시킵니다. 디바이스, 예, 실행, 다음, 다음, 완료 순으로 설치를 합니다. 이렇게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을 합니다. 회원 가입을 누릅니다. 세부 사항을 기재하고 신청을 누르는데 이때 전자지갑 통장 이름이 사용자와 일치를 해야 문제가 안 발생합니다. 신청을 완료하시면 빠른 시간에 승인이 되며 만드신 아이디로 접속 가능하십니다. 가상거래, 전자지갑, 코드페이 사용 방법. 해외 선물 투자 방법 배워보기.
플랫폼 거래 방법. 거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 번에서 종목을 선택합니다. 이 번에서 가격이 하락할 것 같으면 매도를, 가격이 오를 것 같으면 매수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삼 번에서 보유한 종목을 청산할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플랫폼 메뉴 설명. 플랫폼에 로그인 하게 되면 바 형태의 메뉴가 나타납니다. 빠른 줄 클릭하면 주문창이 나타납니다. 일 번에서 국내를 누르면 국내 선물, 해외를 누르면 해외 선물 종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자신의 담보금 및 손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번은 주문 수량 조절 및 주문에 관한 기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시장가 매도 버튼으로 수량을 일로 놓고 클릭 시 일 계약 매도가 현재 시장가로 체결됩니다. 사 번은 시장가 매수 버튼으로 수량을 일로 놓고 클릭 시 일 계약 매수가 현재 시장가로 체결됩니다. 오 번은 실시간 호가창으로 선택한 종목의 선물 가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한 줄이 일 틱입니다. 현재 선택된 종목이 나스닥이면 한 줄마다 영 점 이오의 가격 차이가 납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이오가 일 틱이며 일 틱의 가격은 오 달러입니다. 만약 일 계약 십 틱에 청산했다면 오만 팔천 원의 수익이 나겠죠. 종목마다 일 틱 가격은 다르니 칠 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육 번은 보유한 종목의 체결 내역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청산을 누르면 보유한 종목의 시장가에 즉시 청산됩니다. 칠 번은 선택한 종목의 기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가격과 틱 가격을 잘 보셔야 합니다. 오버 신청은 거래 시간을 넘기고 다음 날까지 종목을 보유할지 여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미신청 시 기본적으로 거래 마감 시간에 보유한 종목은 자동 청산됩니다. 팔 번은 거래할 종목을 고를 수 있습니다. 구 번은 체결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금 신청은 입금하기 전 입금 신청하는 곳입니다. 입금 신청 후 티디 아메트레이드 원피 전자지갑 주소로 입금 신청한 금액을 이체하시면 됩니다. 출금 신청은 출금 신청하는 곳입니다. 출금 신청 후 등록된 본인의 원피 전자지갑으로 출금액이 입금됩니다. 종합 차트를 클릭 시 선택 종목의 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제지표는 일별 경제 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지사항은 공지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투자 성공 기법, 노하우 필승 기법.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월 삼천만 원 누구라도 벌 수 있습니다. 누구라도 월 삼천만 원은 정말 손쉽게 벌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원칙 두 가지만 지키신다면 돈의 노예가 아닌 돈의 주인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돈 복사하는 방법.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법대로 따라만 하셔도 월 삼천만 원 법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선생님은 하루에 얼마를 버십니까?
어, 하루 평균적으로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어떻게 그렇게 쉽게 돈을 벌 수 있습니까?
저는 분명히 제 유튜브 채널에도 방법을 올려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차트창 하단의 차트 도구 버튼 편집 아이콘을 눌러 지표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 하단에 추가된 아이콘을 눌러 엠에이씨디를 추가합니다. 삼. 동일한 방법으로 알에스아이를 추가합니다. 모든 준비 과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제가 가르쳐드리는 지점에서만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골든 크로스. 알에스아이가 삼십 선 아래에 있고 엠에이씨디가 기준선 아래에서 골든 크로스를 할 때 매수합니다. 바로 이 지점이 상승 신호입니다. 두 번째, 데드 크로스. 알에스아이가 칠십 선 위에 있고 엠에이씨디가 기준선 위에서 데드 크로스를 할 때 매도합니다. 바로 이 지점이 하락 신호입니다. 골든 크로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Dead cross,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Golden cross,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Dead cross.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월 삼천만 원 누구라도 벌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원칙 두 가지만 지키신다면 돈의 노예가 아닌 돈의 주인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수익 실현은 욕심부리지 말고 본인이 먹을 만큼만 드십시오. 욕심부리지 않아도 저처럼 하루에 삼천만 원은 아니겠지만 누구라도 월 삼천만 원은 정말 손쉽게 벌 수 있습니다. 돈이 행복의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돈이 없으니 백 퍼센트 불행해지더군요. 나 자신과 내 가족을 위해서 욕심내서 돈 버시길 바랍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며 이와 관련된 영상들은 영상 아래 링크로 올려드렸으니 참조하시면 됩니다.
투자 가능 시간 오전 공구 시 새벽 공사 시까지. 상담 가능 시간 오전 열 시에서 오후 공팔 시 삼십까지. 이. 출금 가능 시간 입금은 당일 오 분 확인. 출금은 신청 후 한 시간 순차 코드페이 지급.
이 영상뿐만 아니고 사십 대 아빠 재테크 유튜브 채널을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 수익 영상이나 매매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 많으니 매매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치부터 투자 노하우까지 한번에 알아보았습니다. 해외 선물을 하면서 느낀 점은 욕심을 적당히, 그리고 꾸준한 확인과 접속 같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